4.19 혁명 정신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오늘이 있도록 그 근간이 되고 또 우리의 후예와 후손들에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감사한 유산인가를 우리에게 감동으로 그 맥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4.19 혁명 3단체 우리 문승주 회장님을 비롯한 대표 되신 여러분, 그리고 4.19 혁명에 몸소 떨쳐나셔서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또 지체가 부자유하시고 그 아픔과 상처를 지금도 안고 계시는 여러분의 그 조국을 위한 헌신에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이 뜻깊은 예배에 소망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지철 목사님께서 우리의 느슨한 심령을 새롭게 일깨워 주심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4.19 혁명을 유엔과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하고 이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역임하신 분 중에 유일하게 4.19 혁명과 깊은 인연을 가지시고 또 이 땅의 민주화와 인권과 정의 평화를 위해서 헌신하셨던 우리 김영삼 대통령님께서 지금 하나님 품에 함께 계시면서 이 모습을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4.19 혁명을 유네스코에 등재하지 못한 이런 상황에서 타계하신 것을 우리는 애석하게 생각하면서 그 장남 되신 우리 김현철 교수께서 이 자리에 참석해서 아버님을 대신해서 4.19 혁명 봉사 대상을 수상하시게 된 데 대해서 뜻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4.19 56주년을 맞이해서 젊은이들과 시민들이 자유와 정의를 위해서 웬 땅에 피를 쏟으며 생명을 초개같이 버려 그 결과로 이 땅 위에 민주화의 꽃이 피고 경제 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이어게 해주신 은혜를 이 한 시간 감사드리며, 생명 바쳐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그분들을 기리고 유가족들과 4.19 유공자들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첫 국회의 첫 발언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시작된 나라, 4.19 혁명으로 민주주의의 기초를 다진 나라, 이 대한민국이 지금 뿌리채 흔들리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 안에서 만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택함이었소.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께 예배드림도 주님의 택함이었소.
과거의 독재 시대나 왕권 시대는 국민들은 그냥 복종하고 순종을 했습니다. 국민의 악한 정권이라도 그것을 그냥 감수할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참다가 참다가 그래서 국민들이 혁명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민중의 수많은 피 흘림 그리고 희생의 대가가 뒤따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혁명은 선거를 통한 혁명입니다.
민주주의를 위해 희생하신 영정들을 가슴 깊이 추모하며 고통과 어려움을 견뎌내며 살아오신 부상자와 유가족 여러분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4.19 정신은 우리나라 민주화의 대장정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나가야 할 책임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4월 민주 영령들을 깊이 추모하며 유가족과 부상자 여러분께 위로의 마음을 보냅니다. 매년 4.19 혁명 조찬 기도회를 통하여 그날의 감격과 의미를 되새기고 조국의 평안과 발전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대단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4.19 혁명은 우리 현대사의 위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조국과 민족을 위해 한마음으로 일어섰던 청년들과 또 시민들의 순수한 열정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저력이었고, 그런 4.19 정신의 토대 위에 우리의 역사는 한 걸음 더 전진할 수 있었습니다. 자유민주정의로 결집된 4.19 정신은 우리나라의 정치와 경제, 사회와 문화 전 분야에 녹아들어서 오늘날 정치적 민주주의와 경제적 발전, 그리고 사회문화적 성숙을 이룬 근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반세기를 넘어서 56년이 지난 지금 4.19 정신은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후세대인 우리는 민주국가의 초석이 된 4.19 정신과 그리고 민주영령들의 희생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2015년 11월 22일 서거하신 제14대 대통령 김영삼님께서는 평생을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신 의회 민주주의자로서 대통령 재임 기간 중 금융거래의 투명화, 정치군인 조직의 해체, 일제잔재 청산 등 역사 바로 세우기를 이룩하시고 특별히 4.19 혁명의 역사적 의미를 높이 평가하여 희생자와 관련 단체를 국가유공자로 위상을 제고하였을 뿐 아니라 국립 4.19 국립민주묘지의 성역화 사업 등을 통해서 4.19 혁명 정신을 민주이념으로 계승 발전하는 데 지대한 공로를 하셨던 바, 이에 3개 4.19 공법단체 회원의 감사와 존경의 뜻을 4.19 혁명 국가조찬기도회의 경건한 자리에서 헌정하는 바입니다.
이런 숭고한 4.19 혁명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후에 부마항쟁이라든지 또 5.18 광주 민주화 운동, 또 60항쟁 이런 것을 통해서 마침내 이 나라 민주주의가 그런 기틀을 확립하게 되고 또한 이것을 통해서 이렇게 쟁취한 민주주의를 저희가 다시 이렇게 확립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었다는 것은 대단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또 아버님께서 그동안 남겨주신 유지이신 통합과 화합의 정신에 입각해서 이것이 이루어졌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4.19 혁명의 완성은 민주통일 국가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민주통일의 대업은 한국교회의 시대적 사명입니다. 광복과 분단의 기쁨과 아픔에 70년이 흘렀습니다. 이 아픔에 언제 진정한 환희의 광복으로 완성될 수 있을까요? 이제 본회는 광복 분단 70주년을 맞이하여 한국교회와 교단 앞에 4.19 정신을 기독교 정신에 비추는 평소의 신앙 고백으로 통일에 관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1960년 4월 19일 그날의 민족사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고 많은 세월 지냈는데 이 아침에 국가조찬기도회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우리 믿음의 백성들 위해 주의 넘치는 은혜가 이제로부터 영원히 대한민국의 땅 일상에 사는 모든 백성들에게 대한민국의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은총이 영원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